에스더 3장 그 후에 아하스에로 왕이 아각사람 한부다다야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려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대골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두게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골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두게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두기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아수에로 왕제 12년 첫째 딸곧 니사노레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열두째 딸곧 아다로를 얻은지라 하만이 아수에로 왕에게 아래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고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한 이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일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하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사랑 하무다대 아들 하만에게 주며 그에게 그 은을 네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첫째 달 13일에 왕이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각곳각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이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곧 아다롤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징멸하고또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며 그 조서가 도선 수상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모르두개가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배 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쓰고 성 중에 나가서 대성 통곡하며 대골문 앞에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배 옷을 입은 자는 대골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의 이름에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배 옷을 입고 재에 누운 수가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에스더의 신녀와 내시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두게에게 보내어 굵은 배의 옷을 벗기고자하나 모르두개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laughs> 에스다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넷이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매. 하닥이 대궐 문앞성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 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상궁에서 내린 조서 처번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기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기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 자에게는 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네가 부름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일이라 하라니라 가에스의 그 말을 모르두게 전함에 모르두게가 그를 시켜 에스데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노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여해 금식하되 밤낮 삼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신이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아니라모르두기에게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